시작! 반갑습니다. ikawTV 노엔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님들, 오늘은 이 테스트 또는 팁 영상을 알려주려고 님들에게 이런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반말 안하고 존댓말로 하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은 그동안 내가 연재되는 영상에서요, 각 이 터렛들마다 맨날 나 대충 이 정도 될 거다 이런 얘기들만 하고, 실제로 이게 정확히 거리가 어느쯤 된다, 또는 뭐 반응 속도가 어느 정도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추측성 발언들만 했지 정확하게 팩트로 짚고 넘어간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이걸 한번 좀 보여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게 된 거고, 지금 제가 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 도와주실 분을 디코에서 이제 실험용 쥐를 구한다고 하니까 우리 칠성님, 이 디코 닉은 호야인데 칠성님이에요. 칠성님이 선뜻 참여해 주신다고 직접 쥐가 되겠다고 오셨어요. 칠성님
네.
반가워요. <laughs> 오늘 얘기 도와주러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목소리 나가도 되죠?
아이, 뭘요. 네, 상관없죠.
예, 이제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어, 잘 부탁드려요.
<laughs> 예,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해봅시다.
네.
자, 그럼 우선 헤비부터. 헤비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전원을 올리고 총알을 채워주고 터렛 설정을 합니다. 하고 높음 설정해주고 다른 건 그대로 냅두고 오케이 누르면은 이제 저기서 쏘겠죠. 한 칸씩 움직여 봅시다.
네.
네, 아까처럼 해봐요.
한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그러면 5칸. 5, 10, 15, 20. 딱 20칸. 토대 20칸.
네. 딱 20칸부터 맞네요.
그렇지. 내가 예전에 이야기했다니까, 이거를. 물론, 그럴지 싶다고 얘기했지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거의 99% 신빙성이 있었어요. 이, 지금 토대가 20칸이라는 거는 진공간이 10칸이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 하나가, 요거 보면은, 이렇게, 진공간 하나가 토대 2개를 먹으니까, 이거 설치하실 때, 빌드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헤비 터렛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실용성이 좋고 효율도 좋고, 다만 이제 총알이 조금 많이 들어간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한번 쏠 때마다 4발씩 나가니까. 하지만 그만큼 화력도 좋고 사거리도 길고 연사성도 좋고, 특히나 이제 고배율섭 같은 경우에는 딜도 좋고, 그래서 헤비를 많이 쓰는데, 요것만 쓰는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조금 멍청해요. 사실 요거는 공룡들한테는 이제 일반적으로 스피노나 근데 스피노 같은 경우에도 안장을 우월로 착용을 해서 스탯이 높은 스탯에 300 이상짜리의 안장을 착용하게 되면은 그렇게 얘도 효율을 발휘를 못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리핀이나 이런 것들, 마나가르마 뭐 이런 것들, 감프까지, 오케이. 감프까지 찢어 죽일 수 있는 화력만 좋으면 그런 용도로 쓰는 게 헤비 터렛. 여기까지. 그리고 다음 할게 미니건인데, 미니건 설명은 요거 실험 먼저 하고 난 다음에 합시다. 잠시만요. 다시 터렛 설정을 하고 품으로 하고, 어차피 지금 제가 높음을 계속 하는 거는요, 어차피 비공식에서 고배율섭이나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이 공식이나 이런 곳처럼 그 총알에 관해서 막 엄청 아껴야 되는 이런 알뜰하게 살 필요가 없어서 무조건 높음을 설정하는 거라. 왜냐하면은 공식 같은 경우에는 특정 사거리에 따라서 총알을 빼는 거에 대한 이런 좀 보안 같은 것 때문에 뭐 낮게 설정해서 요쯤 왔을 때 총알이 또 빠지게끔, 또 중간쯤 해놓고 요쯤 왔을 때 총알이 빠지게끔 높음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이 설정을 하는데, 고배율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높음 해놓으면 됩니다. 자, 칠성님 와보실래요?
네. 한 칸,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오우, 오, 얘도 사거리가 똑같아.
여기도 똑같네요, 헤비랑.
다음부터는 다섯 칸씩, 다섯 칸은 첫 다섯 칸은 그냥 바로 움직이고, 그 다음부터 한 칸씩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거 20칸 이상 넘어가는 건 없는 것 같아. 자, 미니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터렛 중에 하나인데, 요게 헤비 터렛과 시너지가 상당히 좋아요. 특히나 단점은 이제 이 공룡들한테 딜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데, 이제 온풀 했을 때, 사람한테 공격을 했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갑옷을 상당히 빨리 깨트려. 그 용도로 쓰는 거지. 그래서 이거랑 미니건이랑 헤비랑 같이 설치를 해서 동시에 온풀, 그러니까 생존자 터렛을 설정을 해놓고 공격을 하게 되면은 두 개가 시너지가 동시에 발휘가 하는 거지. 그래서 기숙화 시키기 상당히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작살. 작살은 공룡으로 테스트를 하는 게 맞긴 한데, 어차피 우리는 오늘 거리를 보는 거기 때문에 캐릭터로 계속 합시다. 잠시만요. 또 설정하고. 자, 해보세요, 칠성님.
21칸부터 시작할게요.
옙.
한 칸, 두 칸.
어우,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쏜다, 쏜다. 잠시만요.
얘도 20칸이야?
네, 그런 것 같네요.
가만히 있어 봐봐요.
오, 쏜다, 쏜다.
우와.
오, 역시 10칸이구나.
근데 웃긴 거는,
맞는 범위는
와, 이 현실성 보소. 쓸데없이 가다가 포물선을 그리는데, 우와, 미친는데요. <laughs> 그러면 좀 높이 쏴야지. 그래야지 저기까지 날아가지. 가다가 뚝 떨어지는데 무슨 포크볼이야? <laughs> 오케이, 확인. 야, 그래도 어쨌든 반응은 20칸부터 한다. 야, 이 체계가 똑같은데. 자, 작살 같은 경우에는 넉백 효과가 있죠. 그래서 온풀에는 안 쓰지. 그래서 공룡들을 공격하는 용도로 쓰는 건데, 좀 이따 할 건데, 테크 터렛 같은 경우에도 캐릭터한테는 넉백 효과가 있어. 그리고 시야도 가려지고 막 이런 효과가 있는데, 작살은 큰 공룡들까지도 넉백을 시키는, 경로까지도 그런 용도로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작살은 야, 씨, 나 저게 저렇게까지 멀리 간지 몰랐네. 자, 이제 테크 마지막 요거 하고 화방은 마지막에 할게요. 터렛 설정하고 높음 오케이. 자, 21칸부터 해봅시다.
시작.
옙.
한 칸.
오!
오, 오, 오.
얘네들이 패치가 됐나? SS 모드가? 야, 잠깐만요. 이거 그러면은 얘도 지금 20칸이라는 거죠, 그지?
네.
오, 오케이. 확인됐어요. 자, 테크 터렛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경우에는 온풀, 올풀 다 쓰는데, 공룡한테도 쓰고, 그리고 사람한테도 쏘는 것도 쓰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야 가림용으로 제일 많이 써요. 그리고 상대방이 다가오지 못하는 총알을 뺄 수 있는 거리의 적정선을 얘가 유지를 해주도록 그런 용도로 많이 쓰는 거지. 실질적으로 화력은 낮아. 화력은 상당히 낮은데 캐릭터한테는 넉백 효과가 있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온풀을 해둔다면 그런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공룡까지 다 공격하게 한다면은 간프런 같은 거 하는 상대에게 시야를 상당히 많이 가려. 이걸 막 많이 설치해가지고 런을 뛰는데 저게 막 다다다닥 맞으면은 화면이 엄청 가려져가지고 거리 같은 이 감각을 조금 줄이는데 효과가 있긴 한데, 사실적으로 내가 볼 때는 가장 애매한 터렛이지, 터렛이. 공식에는 상당히 좋은 터렛이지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화방. 자, 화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바닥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 거리를 재는 거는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어차피 뜨문뜨문 뭐 진공관 한 두 개마다 한 개씩 설치하면은 효율이 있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높이. 높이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해야 이제 뭐 버블존이나 또는 뭐 다른 동굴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경로가 이 터렛을 철거를 못하는 높이에서 어디까지 높이해서 쟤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는지 그걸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자, 요 높이가 지금 바닥에서 요게 지금 4개 띄운 거, 그리고 요건 5개 띄운 거, 6개 띄운 거, 요건 7개 띄운 거. 그러니까 요 사이가 공간이 지금 7개나 있다는 거지, 진공간 높이가. 그러면 토대가 14개까지라는 거지. 예, 그렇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일단 먼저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요. 높음. 전부 공격하게. 자, 이쪽으로 한번 다가가 보실래요? 칠성님. 이쪽에. 제일 높은 곳. 예. 여기 다가와 주세요. 밑에까지. 네. 오케이. 스톱.
어,
가만히 있어 봐봐요. 맞아도. 오! 요! 오! 오!
어,
오! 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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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이야, 상당히 높아. 지금 이게 진공간이 14개거든요? 그 토대가. 오, 잠깐만. 둘. 아이, 아이, 아이. 이야, 잠깐만. 우와. 안 해봤으면 어떡할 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gasps> 야, 7개를 띄우고 된다고? 와, 에반데, 이거. 잠깐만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해봅시다. 높음. 자, 와, 이거 여기는 좀 에반 것 같은데. 한번 와봐요. 여기까지.
와, 저거 되면은 너무 사기인데.
너무 사기인데, 이거는. 와봐요.
네.
다가와요. 지나가봐요.
음,
살짝. 반응 안 하네. 오케이.
네.
요게, 여기에 됐으면은 헤비랑 똑같았어요.
너무. <gasps>
여기가 헤비랑 똑같은 거리. 그리고 여기가 이제 헤비보다 두 칸 좁은 18칸. 이거 돼도 사기인데. 와, 이게, 야, 화방이, 오우. 자, 지나가보세요. 스탑. 반응 안 해. 오케이. 그러면은, 자, 마지막. 오! 기다려봐요. 아, 쏜다.
와,
이야, 씨, 잠깐만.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띄우고. 우와, 대박인데.
16개 토대. 와, 대박인데. 자, 화방은 비공식 감염섭에서는 무조건 필수, 그리고 가장 강력한 감염 공룡에 대해서는 무조건 이거는 뭐 없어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터렛인데, 이 터렛이 사거리가 높게 설정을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칸, 진공관 8개, 토대 16칸을, 와, 이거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 거리까지 내가 평상시에 이제 우리 님들에게 설명을 가장 많이 했던 진공관 4개를 띄우고 해야 이제 경로가, 아, 이거 한번 보여줍시다. 칠성님 이쪽에 와가지고 요거 한번 공격 한번 해보시랍니까?
네.
네, 요거 깨물어지는지.
오.
안 무너지죠?
네, 안 멀어지네요.
예. 제가 항상 말했던 게 요겁니다. 내 바닥에서 진공관을 4개를 설치해서 띄우면, 자, 하나, 둘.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혼날래요?
아,
<laughs> 에헴, 이 사람이 방송을 아는구만.
음,
<laughs> 오케이. 자, 셋, 4개. 딱 4개. 하나, 둘, 셋, 4개를 띄우면은 내가 늘 우리 유저분들한테 말씀드린 거, 4개 띄우고 설치를 하면은 경로가 공략을 할 수 없다 라고 말한 게 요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최소 높이, 최소 요 정도 이상은 돼야 된다 하는 높이고, 화방을 그 외에 오휴, 여기는 지금 8칸까지 띄운, 그러니까 토대를 16개 높이까지 띄워도 공격을 한다. 와, 이건 제가 오늘 처음 알은 사실입니다. 상당히 앞으로 빌드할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이 실험용 지 자청해주신 칠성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예, 고마워요. <laughs> 아무튼 이 모든 게 우리 노엔지 서버의 많은 빌더분들을 위해서 생각난 김에 한 거니까 유용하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